자, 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 마플 84페이지에 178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가 하나 분홍색, 핑크색 그래프가 있는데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이번에는 y축 대칭 이동을 먼저 한 후에 그 다음에 평행 이동을 했대. 쌤이 이 앞에 시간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문제 풀 때 나는 평행 이동을 먼저 하고 대칭 이동을 하는 게 좀 편하다고 이야기했는데 꼭 그것만 답은 아니라 그랬지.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는 대칭 이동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평행 이동을 이야기를 하니까 시키는 대로 이제 해줄 생각이고, 평행이동, 대칭 이동을 순서가 중요하다기보다는 무엇이 중요하냐면은 따로따로 생각해 줄 줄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한꺼번에 생각하면 머릿속이 복잡해서 안 돼. 그래서 중간에 반드시 하나를 해준 식을 써주고 그리고 나머지 식을, 최종식을 써줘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y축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무엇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냐면 바로 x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지. X를 마이너스 x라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했는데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자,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했다고 하니까 아, x 뒤에 마이너스 a라고 그냥 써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게 아니야. X 뒤에 마이너스 a라고 써주는 게 아니라 x 자리에 x 마이너스 a를 써주는 거야. X 자리에 x 마이너스 a. X 뒤에 마이너스 a를 붙여주는 게 아니라. 그럼 그게 뭔 차이예요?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이 앞에 있는 계수를 분배 법칙을 해줘야 되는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x 자리에 x 마이너스 a를 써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가 있지. X 자리에 x 마이너스 a. Y는 y 앞에 이렇게 계수가 있을 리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y 앞에 계수가 있다면, 즉 2y는 2의 마이너스 x잖아. 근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뭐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지. 그럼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자, y 자리에 y 마이너스 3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2 갈로하고 y 마이너스 3. 그리고 x 자리에, 자, x 자리에 마이너스 1은 그대로 써주고 x 자리에 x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분배 법칙을 한 다음에 뭐 2y 마이너스 6은 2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고 써주고 얘가 넘어가고 2y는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플러스 6 양변에 2로 나눠주면은 y는 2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플러스 3 이런 식이 된다라는 이야기야. 이런 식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y가 y 앞에 계수는 항상 1이니까 그냥 편하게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건 2D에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식은 다 썼으니까 뭘 해야 되냐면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자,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바로 점근선을 확인하는 거야. 점근선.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2지. 점근선을 왜 확인해요? 라고 하면은 원래 점근선은 x축인 y는 0이 바로 점근선인데 점근선이 바뀌었다라는 말은 그만큼 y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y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바로 b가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이야기야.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것은 바로 점근선을 써주면 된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합시다. 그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걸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자, 이 그래프가 지나는 한 점의 좌표, 한 점의 좌표. 여기서는 얼마니? 아무것도 안 써줬잖아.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 점을 지나지. 바로 여기서 0,0이에요. 이 한 점의 좌표를 x와 y에 대입해서 바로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값을 구하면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럼 여기에 대입을 해보면 y에도 0을 대입하고 2에 마이너스 x에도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a만 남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a가 되겠지. 플러스 a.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2를 써주면, 자, a가 얼마가 돼야 되니? 그렇지? a가 1이 돼야 되지. A는 1이 돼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뭘 기억해야 된다고? 두 번째 여기 있습니다. 바로 그래프가 지나는 한 점의 좌표를 x자리와 y자리에 대입해서 나머지 값을 구해주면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은 a 빼기 b는 a가 1이고 빼기 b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라서 바로 3이 되겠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